저 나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도 좋아요.
음, 학교 다닐 때도 노래를 잘하셨어요?
학교 다닐 때요? 글쎄요, 제 자신이 잘했다고 하면 좀 부끄럽겠지만요. 전 원래 어렸을 때부터 노래와 춤에 소질이 있었어요. 그리고 특히 제가 그 앞으로의 지금 여러분들도 희망과 꿈과 포부가 많이 있겠지만 제가 학교 다닐 때 그 꿈은요, 이 다음에 사회에 나가면은 훌륭한 성악가가 되겠다, 또 무용가가 되겠다, 그런 꿈을 꿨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리 대중가요와 대중민요를 부르게 됐는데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했어요?
우리 민요를요, 음, 잘 아껴주는 것이 고맙다고 생각해요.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저도 우리의 민요를 부르게 된 것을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항상 마음속으로 흐뭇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도 우리 전통 민요는 잊지 말고 늘 애껴 불러주시기 오늘 이 시간을 비롯해서 특별히 부탁드리겠어요. 네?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메기같이 앉아서 놀던 곳 몰래 방아 소리 들린다. 메기 내 사랑하는 메기야. 동산 숲 푸른 우거지고 장미화는 비어만 바라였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벌써 이 년 만에 또 이렇게 찾아와서 뵙고 나니까 더 한층 감회가 깊은 것 같아요.
어, 반가워. 예, 참 반갑다고.
<laughs> 선생님 여전히 건강하시네요.
예. 어디서 그새 잘 지냈어?
네.
예.
전 저 정말 선생님은 항상 잊을 수가 없는 게 저 오늘 뭐 이 방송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께서 새로운 면을 알게 될 거지만 제가 유일하게 기억할 수 있고 제 인상에 남는 제 그 담임 선생님이면서 아직까지 이 강경여중에 선생님으로 계시는 분은 오직 단 선생님 임영국 선생님 한 분밖에 안 계시잖아요.
예. 예.
그래서 사실 선생님 뵈러 사실은 겸사겸사 이렇게 여기 오게 되고 또 제가 또 이 충효탑을 세우게 된 것도 사실은 선생님한테 뭔가 목에 뭔가 뜻있는 일을 하고 싶은데 선생님 무슨 일이 좋은 일이 없을까요?
예.
했을 때 선생님이 또 예, 이러한 좋은 뜻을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예. 예, 나는 사실은 이 학교 애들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요새 부르짖는 충효예라는 것이 가장 교육에 알맞는 것으로 생각해서 그것을 탑을 세우는 것이 우리 학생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이 같고, 또 분수대를 하나 만들어 놓은 것도 정서교육에 퍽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아이들한테 교육을 시키고 후, 선배가 후배를 위해서 이렇게 좋은 시설을 해놨다는 데에서 보람이 있고 아이들도 장차 사회에 나가서 모교를 위해서 한번 힘껏 노력해 보겠다는 그런 마음을 갖기 위해서 권했다는 게 사실이지.
네. 저도 선생님이 이런 좋은 일을 권해주셔서 뜻있는 일을 하게 돼서 참 기분이 좋아요.
예.
이렇게 와서 보니까 학생들이 이렇게 후배들이 좋아하고 이 분수대에 앉아서 노는 모습을 보니까 그렇게 흐뭇할 수가 없어요. 근데 선생님, <laughs> 제가 이렇게 와서 보고 뭘 느끼냐면요.
예, 아이들이, 예.
우리 후배들을 보고 이 교실마다 이렇게 둘러보고 내가 참 옛날에 선생님 그 한테 속도 많이 썩이 드리고 말썽도 많이 피웠는데 그게 <laughs> 새삼스럽게 생각이 나요.
음. 아니지. 그렇게만 생각할 것이 아니지. 나는 생각, 내가 생각할 때는 이 첫째 아이들이 얌전한 것보담도 명랑하고 쾌활하고 활동적인 학생이 돼야 되겠다라는 것을 평소에 느꼈고, 그래서 그 쾌활하게 그 명랑하게 생활하는 걸 보고 내가 평소에도 뭔가 이 사회에 나가서 활동할 수 있는 학생이다라고 하는 것을 내 평소에 느꼈고, 또 한 가지는 나한테 좀 혼난 일이 있지.
네. 네.
그 혼난 일은 다른 게 아니라 노래도 잘 보고 무용도 너무 잘하기 때문에 아, 남학생들이 많이 그 인기를 끌고 성가시렇게 하는 것을 내가 봤지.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제지하기 위해서 너 장차 무엇을 되겠느냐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희망이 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나는 예, 연예인이 되겠다고 얘기하기에 그런 소리 하지 말아라. 우리 동양 사람은 연예인보다는 형처, 형모 양처가 되는 것이 가장 옳은 일이라고 생각된다고 하면서 많이 꾸중을 줬는데, 지금 생각하면 게 오히려 내가 부끄러운 감이 느끼고 오히려 이 사회에 참 그와 같이 연예인으로서의 에, 국내에서나 국외에 나가서 활약하는 걸 볼 때 보람 있는 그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내가 느꼈고, 평소에 애들한테도 에, 그러한 연예인이 되든지 무엇이 되든지 간에 좀 신조 있는 생활을 하는 것이 옳겠다고 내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연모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에, 이것이 모두가 선생님의 좋은 가르침 때문에 제가 오늘날 이렇게 어, 성실하게 착실한 연예인이 됐는지도 몰라요.
예. 예.